안녕하세요. 어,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PIR 센서 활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PIR 센서는 지금 그냥 피아이알이라고 하니까 좀 낯선데요. 어, 보통 여러분들이 어, 움직임 감지 센서, 즉 인체 감시 센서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어떤 어, 적외선, 발생하는 적외선을 측정해 가지고 인체가 움직이는지를 탐지하는 그런 센서가 되겠습니다. PIR 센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IR 센서라는 것은 음, PIR, Passive Infrared Ray라고 해가지고 수동형 적외선을 의미하는데요. 그래서 적외선으로서 인체를 감지하는 센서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지금 뭐 Fresnel 렌즈를 통해서 일정 구간의 인체 이동을 이제 감지하는데요. 여기에 지금 어, 이 안에 어, 지금 들어가 있는 것이, 요게 지금 보이는 것이 이제 Fresnel 렌즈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 음, 여기서 어, Fresnel 렌즈를 통해 가지고 적외선을 수집해서 센서부에 어, 이제 수집을 해가지고 감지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 passive라는 용어를 쓰였는데 이게 passive가 어떤 의미인지 한번 보면요. 어떤 passive와 active의 차이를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보통 좀 나중에 또 초음파 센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초음파 센서처럼 초음파 센서는 송신부와 수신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trigger port에서 어, 센서에서 신호를 적외선 신호를 보내고 다시 이제 그 신호를 받는 형태로 어, 그렇게 그런 형태로 송신부와 뭐 수신부 어떤 이러한 형태로 어, 구성되어 있는 센서를 이제 active 센서라고 하고요. 그런 것을 이제 active 센서라고 하고, 수동형은 뭐냐면은 피아이알처럼 사람의 몸에서 나오는 적외선 신호를 그 수동, 수동형으로 받는 거죠. 내가 적극적으로 뭘 쏘아서 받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나는 그냥 받기만 하는, 그래서 이제 수동적인 거죠, 말 그대로. 그래서 그런 것들을 passive 센서라고 합니다. 뭐 초음파 센서 같은 걸 active 센서라고 한다면 어, PIR 센서 이런 것들이 이제 음, 수동형, passive형 센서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어, 어떤 PIR 센서의 하나의 어, 예가 그 실질적으로 물리적인 하나의 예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PIR 센서의 한번 대체적인 구성을 한번 보면은 보통 PIR 센서라는 것은 인체의 이동을 감지하는 것입니다. 인체를 단순히 멈춰 있는 인체를 감지하는 게 아니라 인체가 어떤 이동할 때 감지되는 것이죠. 어, 그냥 가만히 멈춰 있다면은 그게 아, 그걸로 센서가 이제 sensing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움직일 때만 어, 그거 그 어떤 이동을 감지하는 거죠. 어, 여러분들이 현관문에 이, 이런 보통은 보면 PIR 센서가 있죠. 내가 이렇게 움직이면 그때 이제 등이 켜지는 거죠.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불이 안 켜지죠. 내가 움직여야지만 어, 불이 켜지죠. 어, 그래서 그걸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떤 이 Fresnel 센서로 적외선이 좀 광 각도가 조금 더 넓죠. 이런 식으로 Fresnel 렌즈를 통해 가지고 센서부의 적외선 렌즈를 어, 적외선을 수집해 가지고 이제 인체를 감지하는 그러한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PIR 센서의 한번 주요 어, 특성을 한번 간단히 보면요. 이 센서 이름이 이제 에이치씨에스알 오공일이라는 PIR 센서인데요. 어, passive IR 센서인데 어, 보통 이제 동작 전압은 오 볼트에서 이십 볼트 사이고요. 아두이노에서 이제 음, 제공되는 것이 이제 오 볼트가 있기 때문에 그 오 볼트를 어, 전원을 그 센서 전원으로 입력을 해주면 되고요. 출력은 어, 인체가 감지가 될 때 이제 high 신호가 삼 점 삼 볼트로 출력이 되고요. low는 이제 영 볼트로 출력이 되고요. 어, 아두이노에서는 삼 점 삼 볼트도 일 신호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아두이노 사용하는데 큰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이제 detection angle은 한 백이십 도 정도, 백이십 도 사이에서 범위 내에서 사용자의 움직임을 어, 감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범위, 범위는 동작 범위는 최대 칠 미터까지고요. 그래서 어, 칠 미터 범위 내에서 움직임이 있을 경우에 어떤 detection을 하게 되는 것이죠. 사실 이 PIR 센서는 어, 음, 우리가 음, 어떤 뭐 침입, 침입자를 탐, 탐지한다든지 어떤 새롭게 동작이 진입, 새로운 움직임이, 사람의 움직임이 이제 진입했을 때 어, 다양하게 이제 활용할 수가 있는 센서가 되겠죠. 자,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PIR 센서의 어, 좀 뭐 센서마다 좀 여러 종류가 있을 수도 있 겠는데요. 이거는 이제 에이치씨에스알 오공일, 아까도 본 것처럼, 본 것처럼 하드웨어 스펙에 따라서 우리가 센서도 이제 다양해지겠죠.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떤 어, 또 동작 범위라든지 동작 각도 이런 것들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니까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에이치씨에스알 오공일이라는 하드웨어에 대한 어, 핀들의 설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대략적으로 이제 많이 쓰는 기능들 위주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여기 핀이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핀은 요 세 가지인데요. 어, 아웃풋이 있고 그라운드 있고, 여기 이제 이 센서가 동작하려면 동작 전 입력 전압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 이제 브이씨씨가 전압 입력해주고 아두이노에서 오 볼트를 연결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그라운드는 그라운드로 연결을 하면 될 테고, 출력은 아웃풋이 이제 아두이노 이제 디지털 입력으로 받겠죠. 영 아니면 일이니까요. 동, 음, 인체가, 인체 움직임이 탐지됐으면 일인 거고 아니면 영이겠죠. 그 외에 이제 보면은 동작을 내가 조금만 움직여도 만약에 그러한 것을 탐지하고 싶다 그러면 sensitivity를 이제 높이면 되겠죠. 요 이제 가변 저항으로 이제 sensitivity를 조절하는 거죠. 너무 예민하게 하면 내가 조금만 움직여도 만약에 이게 detection이 일어나면은 그런 걸 원치 않는다. 그러면 이 민감도를 좀 조절하면 되겠죠. 또 너무 둔하게 하면 내가 많이 움직였는데도 인지를 못하면 안 되니까 상황에 따라서 이런 sensitivity는 적절히 이제 조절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output timing이라는 건 뭐냐면은 사람이 움직였을 때 어, 움직일 때마다 계속 탐지되는 게 아니에요. 한번 딱 음, 움직였으면은 그 출력 시간이 유지가 돼요. 일정 시간. 탐지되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움직였다가 잠깐 멈춘다고 해서 detection이 영으로 되는 게 아니라 일단 움직임이 발생하면은 일정 시간 출력이 일로 계속 출력이 되는 거죠. 내가 계속 움직이는 동안 계속 일이 되는 게 아니라 움직였다가 멈춰도 그 신호가 멈춰, 멈춘 상태에서도 어느 정도 출력이 유지되는 시간이 있습니다. 어, 그 여러분들이 한번 현관문에서 들어갔을 때 어, 불이 일정 시간 계속 켜지죠. 내가 딱 들어갔다가 딱 멈춘다고 해서 바로 꺼지는 게 아니죠. 들어갔다 멈춰도 불은 계속 켜져 있죠. 그러다가 일정 시간 지나면 꺼지는 거죠. 계속 꺼진 상태에서 새로운 또 움직임이 발생하면 또 일정 시간 켜지고 어, 그런 정도의 원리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로 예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어, 이 회로의 예제는 PIR 센서하고 이제 엘이디를 이제 구성을 했는데요. 어떤 움직임이 감지됐을 때 이제 엘이디, 엘이디가 켜지도록. 이게 보면은 우리의 형광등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어떤 우리가 처음에 딱 진입했을 때 엘이디가 이제 켜지는 음, 그런 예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은 음, 실제로 음, 요, 요 핀이 요 핀이 이제 그라운드 그라운드 핀, 요, 요 핀이 이제 그라운드에 연결됐고요. 그라운드 핀이고요. 그리고 이제 가운데 핀이 음, 이제 브이씨씨 어, 전원에 대한 핀입니다. 그리고 요 핀이 어떤 우리가 이제 최종적으로 아웃풋 신호 동작이 됐는지 안 됐는지 그 신호를 detection 해주는 신호가 이제 출력되는 것으로서 지금 십삼 번 핀에 이제 연결해졌습니다. 그리고 어, 엘이디는 이제 음, 엘이디는 어, 이 번 핀에다가 LED 출력을 연결해 줬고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 PIR 센서가 감지를 하면은 십삼 번 핀으로부터 어, detection이 있는지 값을 읽어와 가지고 일 신호가 들어오면은 그때 이 번 핀으로 어, 하이 신호를 내주면 엘이디가 켜지게 되는 어, 그런 식의 이제 회로를 이제 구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음, 실제 이제 PIR 센서 코드 작성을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여기 define으로 PIR 센서는 이제 십삼 번 핀에 연결해서 이제 십삼으로 했고요. 이걸 빨간색 엘이디는 이 번 핀에 연결해서 이로 이제 정의를 했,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setup에서 보면은 PIR 센서는 우리가 데이터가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입력 핀으로 설정을 해줬고요. 그리고 이제 엘이디는 빨간색 엘이디는 어, 출력으로 출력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제 어, detection을 했는지 안 했는지 어, serial 모니터를 보기 위해서 그래서 그리고 이제 serial 모니터를 어, 설정을 해줬습니다. serial 모니터를 출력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루프에서 보면은 우리가 이제 detection 값을 읽어보는데요. digital read 해가지고 어, PIR 센서로부터 이제 그 값을 읽어오는 거죠. 그래서 그 데이터를 detection에 이제 저장을 하는데요. 그 detection 값이 일이다 하면은 움직임이 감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그 serial 모니터에 일을 출력을 해주고 그리고 빨간색 엘이디에다가 어, high를 high 신호를 줘가지고 엘이디를 켜는 거죠. detection이 감지가 되면. 그러면은 어, 일정 시간 동안 계속 일 값이 계속 출력이 돼요. 읽어오면 여기서 값을 읽어오면 detection 값이 계속 일이 돼요. 내가 어, 들어 움직였다가 멈췄다고 그래가지고 바로 영 값이 되는 게 아니라 멈춘 상태에서 일정 시간 유지가 돼, 돼야지만 그때 이제 나중에 이제 영으로 이제 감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정 시간 동안은 계속 엘이디가 켜지는 거죠. 그러다가 계속 일정 시간 후에 다시 한번 계속 이제 측정을 하면은 봤더니 움직임이 없어. 그러면 그때 이제 detection 값이 영이 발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때는 엘이디를 이제 끄게 되는 어, 그러한 코드 구성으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사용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죠. 어떤 우리가 그 PIR 센서를 할 때 어, 아까 앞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핀 설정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어, sensitivity나 혹시 뭐 민감하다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을 조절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어, 출력 유지되는 기간이 너무 짧다 아니면 너무 길다 그런 시간을 조금 뭐 아웃풋 타이밍을 조금 더 이제 조절을 한다든지 그런 부분에 대한 어, 설정이 좀 추가적으로 필요하겠죠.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요약하면은 음, 여기서 이제 어, detection 일 값일 때 우리가 이제 움직임이 발생하면 detection 값이 일이다. 이 부분만 그 움직일 때 어, 우리가 어떤 설정을 해주는 거죠. 침입자를 한다 그러면은 어, 우리가 어, 그때 우리가 또 부저, 어, 버저 스피커 한번 사용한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알람을 음을 울린다든지 어떤 탐지가 됐을 때 뭐 그, 그렇게 활용을 해도 되고요. 또 뭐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어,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삼색 엘이디를 써가지고 뭐 경광등 효과를 낸다든지, 뭐 빨간색, 파란색 불을 뭐 좀 현란하게 껐다 켰다 한다든지, 좀 그런 부분들을 응용해 가지고 음, 좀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가 있겠죠. 음, 실제로 동작을 시켜보면은 어, 요거는 시뮬레이션에서 이제 동작 테스트를 한 거기 때문에요. 우리가 어, 실제로 여기 이제 물건을 <clears throat> 시뮬레이션을 시작을 누르고선 어, 요 PIR 센서를 클릭을 하면은 이러한 형태가 나오는데요. 요게 이제 물체라고 보면 되고요. 요 물체를 여기서 여기로 뭐 움직인다, 움직인다든지 움직이면은 요때 여기 어 약간 붉, 핑크색 표시가 이렇게 나는데, 아, 이건 요때 이제 detection을 감지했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여 보면은 요게 생기고, 움직인 상태에서 멈춰도 일정 시간 동안 요 핑크색이 이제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내가 멈췄다고 그래가지고 핑크색이 바로 꺼지는 게 아니에요. 아까 계속 말씀드렸죠. 여기 있다가 움직여서 멈췄다. 일단 움직임이 발생했을 때 발생한 이후로 일정 시간은 계속 요, 어, 탐지한 상태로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일정 시간 이후에 계속 멈춰 있다. 그러면 그때 이제 탐지가, 어, 음, 탐지가 안 됐다고 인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탐지가 됐을 때 요 엘이디가 이제 빨간색으로 이제 이때 불이 들어오죠. 요 엘이디를 보면 켜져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여기서 한번 이렇게 움직였을 때는 탐지됐다가 움직인 상태에서 계속 멈춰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다음 슬라이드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 슬라이드에서 실제 시뮬레이션 할 때 어, 움직임 없이 동작이 이제 일정 시간 멈췄을 때는 지금 보신 것처럼 어떤 아까 핑크색 어떤 표시가 없어졌죠. 이 상태에서 계속 머물러 있으면은 어, 그런 식으로 어, 동작이 감지가 없다고 받아들여 가지고 어, detection에 영 신호가 들어오는 거죠. detection이 없다고 이제 신호가 들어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엘이디를 끄게 되는 거죠. 이게 실제로 우리가 어, 현관문에 있는 원리랑 동일하죠. 여기서 만약에 또 여기서 움직임이 발생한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음, 시뮬레이션은 표시를 하기 위해서 그런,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또, 또 다시 이제 엘이디 detection을 또 감지하게 되는 거죠. 어, 그런 식으로 어, 간단하게 우리가 PIR 센서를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는 이제 기본적인 것만 했기 때문에 이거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할지는 어, 여러분들이 어떤 어, 그 구성이라든지 어떤 아이디어에 따라서 다양하게 이제 활용을 어, 할 수가 있겠습니다.